친구 같은 데뷔 인터뷰 나왔어.
나왔어.
따뜻한 봄날 특별한 시작을 알린 유니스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지금부터 친구처럼 질문할게요. 유니스 준비됐지?
당연하지.
먼저 센스 유니의 질문을 보여줘. 슈퍼우먼 유니스, 갖고 싶은 능력이 있다면 뭐야? 이건 현주가 얘기해볼까?
유니스가 갖고 싶은 능력은 한 번 보면 잊지 못하는 그런 능력인데 요즘 팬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다 기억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초능력을 갖고 싶어.
오, 감동적이야.
오,
이어서 요정돌의 질문을 보여줘. 유니스를 가장 잘 표현한 가사는 어떤 가사야? 이건 서원이와 엘리시아가 해볼까?
응, 나는 늘 당당하게 내디뎌 발을 one step이라고 생각해. 유니스의 데뷔 첫걸음을 아주 당당하게 잘했다고 생각하거든. 그럼 오늘 쇼챔을 위해서 나랑 엘리시아 언니가 함께 노래를 불러볼게. 둘, 셋. I got power, not a follower. No one can stop me and can't deny. 늘 당당하게 내디뎌 발을 one step.
와, 좋아 좋아. 마지막으로 봄사랑의 질문을 보여줘. 가장 유니스다운 포즈와 표정을 보여줘. 이건 유나가 먼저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아.
유니스의 키치한 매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표정과 포즈를 준비했어. 멤버들이랑 같이 보여줄게. 둘, 셋, 짠!
와,
<laughs> 귀여워. 이렇게 해서 나 왔어.
아, 왔어.
유니스의 무대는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이어서 더뉴식스와 엔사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사랑에 빠진 앰퍼샌드원부터 만나볼까요? 다 함께 챔챔챔.
챔, 챔, 챔!